콧구멍.
안녕하세요.
지금은 시간이 열한 시 십이 분입니다.
아,
약 네 시간 뒤에 길고 긴 여정을 출발하게 되는데요. 일단 지금 잠을 자면 안 돼요.
저희가 뭐 하러 갑니까? 저희는 바로 미국 휴스턴에 공연을 하러 갑니다. Let's get it.
두둥탁.
설명 좀 해줘. 우리가 뭘 하고 왜 하는지, 어딜 가고.
뭘요? 님이 하세요. <laughs> 형이 하세요. 이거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이거.
Yo, what's up? 여기는 김해 공항입니다. 인천에서 만나요.
Yo, what's up? 우리 카이크루 멤버를 소개하지. 벌써 비보이. 비보이 스플리트.
I handsome b-boy school. 지금 열네 시간 대장정을 앞둔 심정. 네, 여기까지. 심정이 어떤가요? 왔다! <laughs>
당신은 어떠신가요? 기분이?
지랄하고 자빠졌.
열네 시간 배틀을 준비하시는 비보이 킹 소우. <laughs> 어...
발끝부터 푸시는 프로의 자세.
비보이 킹 소우 어떠셨어요? 열네 시간 동안. 네, 이렇습니다. <laughs>
Welcome, 쉐라톤.
Go.
오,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납니다.
Oh my god. 민재 개인기. 개인기. <laughs> 서울가든.
서울가든.
미국이지?
여기, 여, 여기 미국 맞죠?
서울가든. 이동이 이렇게 멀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 동안 이동만 하고 있어요. 과연 어떨 것 같아? 기대가 돼?
한국만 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대박. 우리만을 위한 자리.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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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선생님 거까지 퍼온다. 알겠지? 지금 선생님 선생님 상태를 봐.
밥 먹읍 밥 먹읍시다. 아, 많이 힘드십니다. 괜찮으세요?
야, 이거
아, 잡채, 튀김, 나물, 갈비찜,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
내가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죠?
그리고 수연이.
나. 그래서 오늘은 스물여섯 시간의 대장정을 달려왔기 때문에 빨리 자겠습니다.
조회사님 잡니다.
Good night.
그리고 내일 봬요. Adiós.
Good night.
안녕. 오늘은 나사 갑니다. 나사. 음, 나사. 나사 빠진 나사.
이 뭔 개소리야!
여기가 어디?
나사.
나사. 나사 나 빠진 나사.
나사입니다.
탑락. 파이팅!
미국 휴스턴에 공연을 하러 갑니다. Let's get it.
두둥탁.
Yo, what up? This is Bibo King Soul, yeah, represent South Korea and Camera and Kai Crew. Yeah. Big shout out to Kai Crew, man. 내 코코모. Okay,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Where is my phone? My phone! Where? Where is my phone? My phone! Where?
Nope.